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코스피 지수 보면 아파트 최소 50% 하락하는 것이 정상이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림을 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림인데 개구리가 끓는 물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모습이죠. 자, 냄비 속 개구리. 세상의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다가 죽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교훈적인 그림인데, 자, 여기서 돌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자, 이 냄비 속 개구리가 첫 번째 강남 등 A급 지역에 있는 사람일까? 아니면 2번 C급, D급 지역에 있는 사람 중 뭐 어떤 한 사람일까? 자, 요렇게 퀴즈를 제가 내보면 아마 답을 대부분 맞추실 겁니다. 자, 정답을 말씀을 드리면 그 왼쪽에 있는 개구리는 D급 지역 사람일 확률이 높죠. 자, 이 사람은 달랑 부동산만 지금 10억짜리 들고 있는데 뭐 그것도 호가로 그 중에 부채가 5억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금융시장이 굉장히 지금 이상 신호를 보이고 있는데도 모르는 거죠. 나는 모른다. 그냥 부동산은 무조건 이긴다. 그래서 다른 신경 쓰지 않고 나는 그냥 부동산 계속 들고 있을란다. 자, 이런 사람들. 자, 향후에는 이런 사람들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오른쪽 A급 지역 사람. 자, 이 사람은 뭐 A급 지역도 천차만별이겠지만, 자, 적정한 부자들, 부동산도 들고 있고 주식도 들고 있는 사람. 자, 부동산은 조금 들고 있고 금융자산 엄청나게 들고 있는 사람. 자, 이런 사람은 아예 부동산 관심이 없을 것이고, 지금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 A급 지역에 있는 그 평균적인 사람. 자, 부동산도 한 40억 들고 있고, 금융자산도 한 30억 들고 있고, 자, 이런 사람은 금융시장에 민감하게 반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이 요동칠 때, 자, 그때 재빠르게 그 부동산 포트도 조정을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부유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것은 뭐 실제로 그렇습니다. 강남 쪽 사람들이 강남 쪽 부동산 시장이 주식시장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습니다. 다른 외곽 지역은 주식시장하고 무관하게, 아예 무관하게 움직이고, 어떤 지역은 아예 무관하게 움직이는 지역도 있고, 자, 그에 반해서 잘 사는 지역 쪽의 부동산이 주식하고 어느 정도 연동해서 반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 6개월 차이를 두고 움직였다고 하는데 요즘은 더 빨라야 사실 정상이겠죠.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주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대표 주식 코스피 지수죠, 지수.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면 지금 2500 정도 와 있는데 10년 전 지수가 거의 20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2000에서 2500까지 왔는데 10년이 걸렸으니까 단순 계산해보면은 1년에 2.5% 정도 계속 올랐다는 거죠. 자, 그리고 10년 전에 2000 아니다 라고 말씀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최초가 2007년에 2000을 돌파했었고, 그러다가 뭐 등락을 거듭하다가 10년 전쯤에는 뭐 2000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부동산, 우리나라 거의 뭐 대표적인 부동산 압구정 현대, 자, 8차 10년 전에 지금 가격은 네이버상 안 나와 있지만 추정을 한번 해보면 10년 전에 10억 정도 했는데, 자, 원래는 지금 빨간색 선을 따라가야 되는데 부동산이 미쳐서 파란색 선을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대략적으로 한번 보면은 30억 정도가 맞는 호가 기준 가격 같습니다. 자, 10억짜리가 30억이 된 거죠. 10년 동안. 그러면 단순 계산을 해보면 1년에 20%가 오른 겁니다. 자, 이런 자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부동산이 그것도 개발이 안 된 지역에 비도시가 도시가 되면서 굉장히 값이 오른 그런 땅이 아니고 도시에 있는 부동산인데 그것도 아파트 1년에 20%씩 오른다. 사실은 비정상이죠. 여기서 아뜨거 해야 됩니다. 사실은 이 그래프만 보고서도 아뜨거 하는 것이 정상이겠죠. 무슨 소리냐 하면 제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코스피 지수라고 하는 것은 코스피에 속하는 기업들 시가총액을 지수화한 것인데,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가 상승한다는 것은 거기에 속한 기업들의 그 시가총액이 늘어난다, 기업 가치가 올라간다, 이런 것이고, 기업 가치에는 기술력, 시스템, 뭐 부동산, 현금, 기타 자산 등이 있는데, 여기에 부동산이 들어가서 기업하고 부동산하고 관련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깊은 관련이 있는 것은 기업 가치가 올라가야지 그 회사의 급여가 올라가면서 그 회사에 다니는 개인도 구매력이 상승하고, 자, 그 바람에 자영업자들도 먹고 살고, 자, 그래서 기업 가치가 올라가야지 전반적인 그 구매력이 상승을 해서 임대료 인상 여지가 있는 것이고, 금리 때문에 임대료가 올라가는 그런 가라 현상이 아니라 찐 현상이죠. 찐 현상. 구매력 상승에 의한 임대료 인상, 이것은 찐이죠. 찐. 자, 그래서 임대료 인상되면서 부동산 가격도 상승하는, 자, 이러한 것이 정상적인 그 부동산 가격 상승의 흐름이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코스피 상승한 만큼 부동산 가격 상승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죠. 길게 봤을 때. 자, 이 이야기는 적정 PER 5. 자, 요런 이야기랑 똑같은 것이고, 자, 이것을 또 한번 바꿔보면 GDP 성장을 동반한 부동산 상승이 찐 상승이다. 그게 아니라 부동산만 올라간다. 자, 그것은 부동산만 내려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불안정한 가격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상당 기간 동안 불안정한 가격의 상승을 지금까지 우리는 보아왔는데, 자, 여기서 만약에 지금 코스피 2500이 좀 싸다. 최소한 우리 코스피가 3000 정도는 되어야 된다. 자, 이렇게 가정을 하면 지금 코스피가 3000까지 올라가야 되고, 이러면 1년에 5% 상승한 것이겠지요. 자, 여기에 숫자를 맞추면 지금 10억짜리 부동산이 30억이 된 것이 아니라, 자, 15억이 정상적인 가격이라는 의미겠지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자, 만약에 지금 코스피 지수가 2500 적정하다. 자, 이렇게 본다면 10억짜리 아파트가 30억 된 것이 아니라 지금 12억 5천 정도 되어야지 적정한 가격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 맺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코스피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현금 가치가 더 올라간다고 지금 보는 사람들이겠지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파트 거래되는 가격에 무조건 팔고, 자, 거래되는 가격에 아무리 그 가격 DC를 하더라도 일단 거래되는 가격에 무조건 팔고 코스피 지수 인버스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자, 제일 좋은 것은 그 아파트 지수 인버스가 있으면 거기에 투자하면 대박이 날 건데, 그런 상품이 없기 때문에 지금 환전을 해서 코스피 지수 인버스에 투자를 하면 되겠지요. 자, 그리고 2번 코스피가 지금 적정하거나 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아파트 거래되는 가격에 일단 무조건 팔고 현금을 바꿔가지고 그걸로 그 코스피 지수 한 배짜리 또는 두 배짜리 ETF에 투자를 하면 된다. 자, 이런 결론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냄비 속 개구리. 이런 분들은 대한민국은 부동산이다. 자, 나는 부동산만 한다. 어떻게든 부동산에서 버티고 버텨서 나중에 대박 터트릴 거야. 특히나 아파트에서. 자, 이런 분들은 지금 88년도 성공 모델을 가지고 아직까지 21세기 중반을 살고 계신 분들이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부동산 그 쌍팔년도하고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전개가 될 것이고, 특히나 부동산 중에서 아파트, 자, 이것은 무조건 피해야 되는 그 1순위 부동산이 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